안녕하세요, 일뭉입니다. 자, 주먹 날리는 타이밍을 어떻게 잡는지 이제 복싱 초보자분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아주 간단하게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주먹 날리는 타이밍을 연습하고 잡으려면은 첫 번째는 일단 과감합니다. 과감. 과감하게 지르는 겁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이 스파링을 처음 하시거나 스파링 경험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링에 올라가서 주먹 날리는 타이밍을 잘 못 잡습니다. 왜냐? 맞을까봐 일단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두려움을 어느 정도 깨려면은 맞더라도 주먹을 날려, 날려야겠다, 이런 과감함, 그런 결단이 필요합니다. 즉 마음가짐이죠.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두 번째는 적극성입니다. 일단 잘하는 사람이랑 하든 못하는 사람이랑 하든 상관없이 내가 적극적으로 주먹을 더 많이 내려고 하는 겁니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? 어, 예를 들어 볼게요. 자, 첫 번째는 내가 한 대를 맞으면은 두 대로 갚아주자 라는 생각으로 주먹을 더 뻗으려고 생각을 하고 주먹을 이제 과감하게 던지다 보면은, 이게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이게 과연 주먹 날리는 타이밍이랑 관련이 있을까 싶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이거를 한번 이런 식으로 마음가짐을 가지고 생각을 하고 스파링에 임하게 되면은 분명 여러분들은 어느 순간에 주먹 날리는 타이밍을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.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방법을 추천해드리고, 세 번째는 스파링 경험이 일단은 어느 정도 많아야 합니다. 자, 왜 그러냐? 아무 백날 여기서 체육관 와서 섀도우를 몇 시간 하고 샌드백을 몇 시간 한다 해서 스파링에 올라가서 잘할 수 있느냐? 물론 섀도우랑 스파링을 했을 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도움이 안 되면은 복싱 선수들이 할 필요가 없죠. 하지만 스파링은 스파링입니다. 샌드백은 샌드백이고 섀도우는 섀도우입니다. 이 두 개를 했다 해서 내가 싸움을 더 잘하거나 복싱을 더 잘하거나 실전에서 주먹을 뭐 더 잘 피하고 주먹을 더 잘 내고 그런 거 없습니다. 냉정하게 현실적으로. 그래서 경, 무수한 경험, 맞든 안 맞든 잘 못하든 다운을 당하든 안 당하든 상관없이 여러분들의 무수한 경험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째는 저 펀치볼 기구입니다. 자, 펀치볼 기구가 여러분들이 이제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넘길 수 있는데, 저는 매일같이 저 운동기구를 활용합니다.
저게 주먹 날리는 타이밍, 피하는 타이밍, 이런 여러 가지 훈련을 좀 많이 도와주는 기구인데 저거를 많이 활용해서 여러분들 주먹 날리는 타이밍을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이제 스파링을 할 때 패턴입니다. 패턴. 제가 이거는 유튜브 채널에서 영상을 계속 찍어 오면서 여러 가지로 진짜 많이 설명을 계속 해왔던 내용인데 패턴이 정말 중요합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뭐 전에 영상에서도 똑같이 말씀드린 내용인데 스파링을 했어요. 어떤 사람은 A라는 사람이랑 스파링을 했는데 A라는 사람은 주먹을 뻗을, 잽을 뻗을 때 항상 두 번씩 내는 사람이 있어요. A라는 사람은. 그런 사람이 있고, 또 B라는 사람이랑 했는데 어, 이 사람은 원투를 자꾸 자주 내요. 그러게 되면은 A랑 B라는 사람의 공통점이 뭘까요? A는 일단 잽을 두 번씩 낸다는 게 공통점이 드러났고 패턴이 드러났고, B라는 사람은 원투를 계속해서 자주 낸다는 습관이 드러났죠. 이런 패턴을 알고 그 다음에 스파링에 임하거나 아니면 스파링 했을 때 이 패턴을 알고 주먹을 먼저 내게 되면은 이게 바로 주먹 날리는 타이밍에 익히는 감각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 제가 말씀드렸던 이 다섯 가지 방법이 여러분들의 주먹 날리는 타이밍을 어느 정도 알 수 있게 해줄 거라 저는 믿습니다. 왜냐? 제가 겪었었고 또는 이제 체육관에서 제가 봐왔던 그런 경험들이기 때문에 이 다섯 가지가 여러분들의 주먹 날리는 타이밍을 어느 정도 훈련시켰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일뭉이었습니다.